삼 일차. 오늘은 유모차 밀고 나가요. 준비물은 혹시 모를 기저귀, 물티슈, 우유, 간식, 보조 배터리, 단백질 쉐이크. 오늘도 화이팅! 어제 밤새 비가 왔지만 오늘은 화창한 밴쿠버 날씨. Good! 애플워치 업데이트 이슈로 나이키런이 작동을 안 했어요. 아기 배꼽 시계에 맞춰 우유 타임. 마시는 동안엔 조금만 걸을게요. 어, 배부르니 낮잠 타임 잘 자. 결국 워치 기본 운동 어플 키고 달려요. 벌써 삼 일차라니. 왠지 삼십 일, 오십 일, 백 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말도 안 되는 이 느낌. 아직은 까마득하니 그냥 삼십 일만 바라보고 열심히 달려볼게요. 아, 근데 나 왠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오늘은 팔 점 이삼 킬로미터 달리고 종료. 오늘도 같이 달려줘서 고마운 내 미니미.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 사랑해!